개체가 조금 유리한 환경에 놓이게 된 것 같아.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.
공격 범위 확인.
최선을 다할 거잖아.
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와, 방금 너무 근사한 일격이었는데? 관리자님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겠어.
공격 범위 확인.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
헛!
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
공격 범위 확인. 처리했습니다.
개체가 조금 유리한 환경에 놓이게 된 것 같아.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. 최선을 다할 거잖아.
공격 범위 확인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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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력 최대치.
방금 공격은 좋았어.
헛!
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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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력 최대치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 대상이 특수한 공격을 하려나 봐. 이 정도는 대비할 수 있지?
공격 범위 확인.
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. 잘 됐다.
공격 범위 확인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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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력 최대치. 계획보다 더 일찍 의뢰를 완수했네요. 저와 파우스트의 뛰어난 능력 덕분이지만 여러분의 노력도 나쁘지 않았어요.